칙필레 왔습니다. 칙필레. 굉장히 친절하고 교육을 되게 잘 받은 느낌이 아주 많이 들었어요. 주문할 때. 네? 그냥 생 치킨 샌드위치 먹으려다가 그래도 야채랑 토마토랑 치즈 들은 게 나은 것 같아서 이걸로 시켰어요. 디럭스. 어쨌든 맛있게 먹어볼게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칙필레 소스가 막 되게 인기가 많잖아요. 따로 소스로 나와서 이것도 다 막 사갈 정도로 인기가 많은 걸로 아는데 그렇게 맛있는 건 모르겠어요, 소스가. 저는 원래 소스 찍어 먹는 거 자체를 안 좋아합니다. 고기도 양념보다는 그냥 생소금에 찍어 먹는 거 좋아하고, 감자튀김도 웬만하면 그냥 먹어요. 그냥 먹다 물리면 케찹. 닭가슴살 패티 같은데 하나도 안 뻑뻑해요. 뻑뻑할까봐 사실 치즈랑 야채 들어간 이 디럭스를 시킨 건데 그냥 레귤러 치킨 샌드위치 시켜도 저 충분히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빵에 패티 만드는 거거든요. 이 치킨 패티가 훈연이 돼서 약간 짠맛이 나기 때문에 충분히 맛있을 것 같네. 오늘의 칙필레 먹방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기 핀쳐스라는 곳에 왔고요. 여기는 플로리다 거의 남쪽에 위치한 네이플스라는 소도시예요. 여기서 이제 하루 묵고 올랜도로 올라갈 건데 온 김에 여기도 바닷가니까 오늘은 게 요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블루크랩으로 유명한 핀쳐스라는 레스토랑인데 이게 blue crab인가 봐요. 너무 맛있네요. 약간 버터 마늘 소스에 얘를 뜨겁게 쪄서 나온 건데 식감이 굉장히 맛있고 나중에 이제 이 빵에 이 소스를 찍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마늘빵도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네요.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Anything else?
Do you have a crab dip?
Oh, yes. Yeah.
아, 이거 너무 맛있네. 아, 미쳤는데? 최고다, 최고야. 아. Thank you, sir. 아. <clears throat> 메뉴를 하나 더 먹어야겠어. 이거 뭐 금방 개눈 감추도 사라지네. 아. 좋은 아침입니다. 6일, 16일 아침이고요. 여기 에레혼 비벌리 힐스 로데오 쪽에 있는 매장에 왔고요. 여기가 비벌리 힐즈나 산타모니카 쪽은 대부분 주차장이 무료입니다. 1시간에서 1시간 반, 2시간까지 무료니까 여기 에레혼 비벌리 힐스 매장 오시잖아요. 그럼 public parking 바로 옆에 있고 첫 2시간 무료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대시고 이거 스무디 사서 2시간 안에 먹고 나가면 주차비도 없어요. 여기서 꼭 드셔보시기 바라고. 어쨌든 20달러고 3만원이죠. 근데 먹어봤는데 뭐 이렇게 맛이 괜찮아요. 뭐 엄청 먹고 싶어가지고 막 자주 와야겠다 이건 아닌데 가끔씩 그냥 올 정도? 괜찮게 먹었고 오늘 다시 한번 리뷰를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No. No, that's what I said. I said.
에레혼 짠.
Beşte aldım bekle.
원래 아침에 인앤아웃 햄버거 가서 먹고 일 좀 해야 되는데 10시 반에 문 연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8시에 나왔거든요, 밖에. 이거 간단하게 먹고 10시 반에 햄버거 먹고 이제 오늘은 일을 좀 할 겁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이고 밤에도 사실 비가 많이 왔거든요. 날씨도 춥고 <clears throat> LA는 햇빛 찌면 너무 아름다운데 비 오면은 진짜 별로예요. 비 오면 이 팜 트리도 막 다 축 처져 있고 막 팜 트리 중에 썩은 줄기들이 막 다 길거리에 떨어져 있고 지저분해 보여서 별론데 해 뜨면 완전 천사들의 도시죠. 비 올 때는 서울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날씨 화창한 날에 이렇게 비벌리 힐즈 이 에레혼 와서 이거 먹으니까 맛있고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15도 안팎이라서 시원하고 이거 맛은 그냥 딸기 스무디 같은 느낌이에요. 딸기 스무디 같은 건데 안에 뭐 땅콩잼 맛도 좀 나는 것 같고 고소한 맛도 좀 나는 것 같은데 뭐 엄청 맛있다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수준? 근데 한국 가면 가끔씩 생각날 것 같긴 해요. 이거를 과연 20달러 주고 한국에서 내가 먹을까 하면 맛있긴 하네, 먹다 보니까. 어쨌든 한국에 계신 분들 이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이 캘리포니아 날씨를 간접적으로 느끼셨으면 좋겠고 여기 LA 오시면 꼭 에레혼 마켓 오셔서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 <laughs> 비싸긴 하지만 한 번 정도.
인앤아웃에 왔습니다. 저는 늘 똑같이 먹어요. 더블 더블 치즈버거에 토마토랑 양파, 상추 다 생으로 넣습니다. Grilled onion 안 먹어요. Grilled onion은 양파에 단맛이 나와서 맛이 없어져요. 저는 그냥 생양파 아삭한 맛으로 먹는 게 좋고, 감자튀김 그냥 시키면 되게 눅눅하거든요, 인앤아웃은. 그래서 꼭 extra well로 따로 주문을 합니다. 그러면 제 것만 더 오래 튀겨주기 때문에 굉장히 바삭해져요, 맥도날드처럼. 그리고 저는 음료 대신 밀크쉐이크를 먹습니다. 이게 거의 아이스크림의 질감이기 때문에 인앤아웃 밀크쉐이크 너무 맛있더라고요. 자, 맛있게 먹어볼게요. 맛있다. 저는 미국 수제 햄버거 중에 인앤아웃이 짱인 것 같아요. 쉑쉑이나 파이브 가이즈보다 인앤아웃이 훨씬 맛있어요. 가격도 안 비싸고.
47, please. 47. I don't like too much lettuce, but I don't like too little.
Bro, on the Chick-fil-A breakfast, the minis, you can add bacon and cheese on the chicken minis. I don't eat Chick-fil-A.
감자튀김을 꼭 extra well로 해달라고 하세요. 안 뻑뻑합니다. 인앤아웃 감자튀김 그냥 먹으면 진짜 뻑뻑해요. 맛이 없어요. 목 막히거든요. Extra well로 하면 진짜 바삭하게 꽤 오래 튀겨주기 때문에 진짜 먹을만 해요.
I want like a green jacket. I might buy one.
개인적으로 애니멀 스타일은 저는 별론 것 같아요.
I might buy one at Target.
처음에는 그냥 인스타용으로 사진 찍으려고 시켰는데 양념이 위에서 다 눌러 붙어가지고 금방 식어버리기 때문에 저는 그냥 생 감자튀김 소금 뿌려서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자, 여기는 톤친이라는 일본식 라멘집이에요. 뉴욕에도 지점이 두 개 있고 맨하탄이랑 브루클린. 여기는 이제 LA 지점인데 맨하탄 지점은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뉴욕에 갔을 때 굉장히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서 LA 와서도 어제 한번 방문을 했는데 너무너무 맛있어서 간단하게 영상 찍어보려고 켰고요. 오늘 마지막 만찬을 여기서 먹고 갈 겁니다. 어제는 시그니처 메뉴였던 돈코츠 라면을 먹었는데 어제 영상을 못 남긴 게 아쉽네요. 오늘은 매콤한 탄탄면을 시켰고요. 일단 영상 나오면 간단하게 찍어볼게요.
I'll bring that extra rice for you, okay?
Thank you. 자, 음식이 나왔네요. 이게 탄탄면이에요. 이거는 매콤한 국물이고 정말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기 뉴욕이나 LA 오시는 분들은 톤친 여기 꼭 와보십시오. 맛있게 먹어볼게요.
Different from like Thai Admiral or where like it's supposed to because it's meant to stabilize the levels of the so it's not It's not about
Thank you, sir.
More water?
아니.
Oh, another plate.
Thank you.
When he actually started thinking that like is
음.
Actually, that's what's funny is, yeah, we haven't started literally right after that happened. It was like, I think I don't know if this is that's like my stress has been removed from my situation. And I'll probably go through
음.
자, 여기는 한인타운에 있는 록이라는 카페입니다. 록, ROK. 이게 초록의 록자를 뜻한다고 해요. 저도 <laughs> 들었어요. 지인 동생한테 추천해줘서 왔는데 여기 녹차 라떼가 진짜 정말 맛있습니다. 말차 라떼라고 하죠. 마차 라떼. 제가 별로 한국에서 먹지도 않는 건데 엄청 진하고 그냥 녹차에 우유인데 거의 녹차 가루가 듬뿍 들어가가지고 되게 녹진녹진하다 그래야 되나? 이 옆에 라성 순두부집이 있는데 이게 되게 큰 회사래요. 라성 순두부, 라성 돈가스, 그다음에 이거 록 카페까지. 그래서 이 안쪽에 연결돼 있어서 순두부집이랑 카페랑 연결도 돼 있더라고요. 어쨌든 여기 녹차 라떼 한국에선 이렇게 진한 거 못 먹어본 것 같아요. 자, 마차 듀오라고 하는 음료가 나왔고요. 이게 시그니처 메뉴예요. 마차 듀오. 그냥 말차 라떼예요. 굉장히 진하고 여기 녹차 가루도 많이 뿌려주셨고 크림이랑 우유랑 이렇게 녹차 가루랑 해서 나온 건데 색깔도 너무 예쁩니다. 제가 초록색 좋아하거든요.
You kind of just like removed all the fun from fucking everything because you're like not even like, yeah, it's like they're not even letting themselves have fun because Just like honestly pressuring you to like sleep with them the whole night. It's like, bro, like, but then again, it's like, there is partially a plus to like multiple people being in the room.
아, 시원하다.
Because then there is sometimes where it's like, obviously, if it's multiple guys, sometimes they'll be like, okay, friend, like, stop.
Yeah.
Like, you're doing too much.
It's too weird.
Yeah, so it's like obviously it's like, oh, well, I do because I remember obviously the last room that it was in.
Okay.
It was like I think it was like three guys, three girls.
아, 너무 시원하고 시원하면서 진한데 텁텁하지 않아요.
So it was like a smaller party, but I wasn't alone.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I've never every time I karaoke, I've never had to be
한인타운에 있는 ROK
Alone.
alone in a room
카페입니다.
That's
with someone.
ROK.
so, thank God.
록. 초록만 기억하세요.
I've never had to.
초록. 초록.
Like, because even
I mean, you can turn down a booking too, right?
if yeah, like I can cancel.
Well, like if somebody's like, I want to book there, you're like, you can like, nah.
Like yeah, I can cancel halfway through if I felt like it. And but because again, like we know everything that like all
아, 이제 갈 때가 되니까 가기 싫으네요.
Yeah.
the girls that are with us are doing or
아,
Yeah.
whatever. So there's been so many times it's like, we all walk in together and now the ones who we didn't get booked, we're all in the car.
날씨도 너무 좋고, 아, 이 LA의 가을 너무 너무 좋습니다. 너무.
And it's now like, oh, 5 minutes later, we have to turn around and go get this girl because she canceled.
플로리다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은데 좀 덥고요.
Because she's like, he was on some weird shit and was like, 5 minutes, I'm done.
LA는 약간 길거리가 좀 지저분하고 거지들이 많지만 저한테는 LA가 더 좋아요.
Like I'm gonna go somewhere else.
그래도 그 날씨도 약간 이렇게 선선하면서 제가 만약에 미국에서 뭔가를 하거나 미국에서 살 수 있게 된다면 전 무조건 캘리포니아입니다.
And like our drivers, it's no questions asked. It's like if we want to cancel, we cancel. And they will turn around and come right back and get you.
무조건 LA.
Because it's like, okay, well, cancel.
비행기 시간도 제일 짧고 한인 커뮤니티도 가장 크기 때문에 제가 뭐 도움을 구할 수 있는 방법도 많고,
So that's why we're in the group chat because it's like nope, I'm actually gonna leave with you guys.
Yeah, that's fine.
And it's like, okay, got you.
플로리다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거든요.
Like literally bust the Yui in the middle of the road.
근데 뭔가 좀 제가 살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기분이 들어서 좀 뭔가 이방인의 느낌도 많이 나고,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Okay, got you. Wait, wait outside 5 minutes. Not the new blue phone.
No, and I don't have a case on it yet.
LA는 이제 하도 많이 와서 그런지 몰라도 미국 느낌이 안 나요.
Okay, it survived.
그냥 서울에 있는 것 같아요.
Thank God. That was close.
여기 오면 제가 길을 다 알고 이제 막 어디 동네가 어디 있는지 다 아니까.
I've been waiting to get my case, and I don't have it yet.
그래서 LA에서 뭔가를 꼭 하고 싶고 미국으로 진출하고 싶은 게 제 꿈이자 목표인데 꼭 그걸 이루기를 희망하고 있고요. 반드시 하게 된다면 그 첫 도시는 LA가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서 너무 미국의 너무 아름다운 날씨와 여유 있는 사람들과 <clears throat> 이 freedom 그리고 낭만 잘 느끼고 갑니다. 다음에 겨울에 또 일을 지금 가서 엄청 일이 밀려있기 때문에 일 열심히 해서 내년 초에 또 올 수 있으면 와야죠. 어쨌든 이번 여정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